서울까지 삼십오 분에서 사십 분. 의정부민락푸르지오 아파트 입지 조건 확인하세요. 서울 집값은 부담이 되고 지나치게 먼 곳은 꺼려지시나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서울과 가까우면서도 주거 환경이 탁월한 의정부민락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의정부민락푸르지오 아파트는 의정부 송산 삼 동 민락이지구에 있습니다. 민락이지구는 스무 개 단지가 조성된 택지 개발지구로 쾌적한 환경과 체계적인 도시계획이 돋보이는 지역입니다. 이십오 평형부터 이십구 평형, 삼십사 평형까지 실거주 중심의 평형대로 구성되어 실수요자분들에게 꾸준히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빠짐없이 갖춰져 있습니다. 마트, 병원은 가정의학과, 한의원, 치과 등이 있으며 약국, 커피숍, 정육점, 안경점 등 단지 바로 앞 복합상가에 모두 입점해 있습니다. 자녀 교육을 고려하신다면 이 부분도 주목해주세요. 유아부터 고등학생까지 대상별 전문 학원이 밀집해 있고 초중고 모두 도보로 통학 가능한 학세권입니다. 서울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단지 앞 정류장에서 강남, 동대문, 도봉산, 노원 등 서울 주요 지역으로 연결되는 광역버스가 다니며 민락 아이씨를 이용하면 고속도로 진입도 쉬워 서울까지 약 삼십에서 사십 분 내 도착이 가능합니다. 교육, 교통, 생활 편의까지 모두 갖춘 의정부민락푸르지오 아파트, 지금 내 가족의 미래를 위한 선택지로 고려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푸르지오 굿모닝 부동산으로 문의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